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일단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해서 보고 맞춰가는 운영 가고요. 정말 무난한 bionic 대 저가 됐거든요. 요런 싸움도 타임이 잘 해낼 수 있는지, 뭐 세랄이 잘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나 뭐 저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타임의 경기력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세랄의 경기는 지금 세랄 삼 연속 메인 무대네. 뭐 아시다시피 세랄이 뭐 인기도 단연 많고 세랄 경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메인 무대를 삼 연속으로 하고 있고요. 선뮤탈 이후에 업그레이드를 준비를 하고 있는 세랄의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테란은 이 뮤탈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쉽게 경기 날아갈 수 있어요. 포탑을 뮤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빨리 건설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뮤탈을 보통 파악한 다음에 포탑을 건설해요. 그 말은 파악하지 못하면은 한 뮤탈 열 개 정도가 한 번에 찍혀가지고 테란의 본진, 앞마당, 세 번째 사령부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은 게임이 터진다는 말과 동일한 말이거든요. 곧 있으면 뮤탈이 찍힐 수 있는 상황, 가스와 광물을 밸런스 있게 모아주고 있습니다. 팔 뮤탈 일단 찍었고요. 저글링 빈집은 타임의 반응 속도에 의해서 일단 실패로 돌아갔습니다만은 저글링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세란이 여기서 두 개의 판단이 있죠. 뮤탈 저글링 맹독충 여왕으로 한 번에 먹어주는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아니면 뮤탈만 돌리고 저글링 맹독충 여왕으로 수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완전히 안전하게 그냥 부화장 내주고 뮤탈 돌리고 일꾼 털고 정말 안전하게 저글링 맹독충 여왕으로 버티는 방법이 있거든요. 땅거미 지뢰로 넘어가기 전에 전차를 더 찍어주고 있는 타임. 세랄의 뮤탈이 지금 돌아갑니다. 아, 일단 뮤탈 전혀 몰랐고요. 일단 일꾼 많이 털릴 거예요. 해병도 잡히고 완전 저그 분위기로 넘어갑니다. 한 번씩 나오는 이런 선뮤탈 플레이에 의해서 테란들이 많이 무너지거든요. 주도권 완전 넘어갔고 지금부터 완전 우주방어 해야 됩니다. 우주방어. 우주방어 계속해야 돼요. 뮤탈 하나 끊겼지만 여전히 주도권 계속 가지고 있는 세랄. 포로 찍어주고 있는데 지금 군수공장, 추가 군수공장이 지금 건설되다가 일꾼 잡혀가지고 멈춰있는 상황이에요. 군수공장을 두 개나 짓는 게 아니에요. 일꾼이 생산하다가 없어지면 저렇게 되거든요.
일단 한번 내려오는데 이거는 좀 과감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네 번째 베이스 활성화 시킬 때까지 이백 모을 때까지 가만히 있거든요. 한번 내려와봤는데 이거 싸먹히면 답 없어요. 뮤탈도 돌아와서 먹을 수가 있는 상황인데 양쪽으로 달려드나요, 세랄? 갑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는 테란이 앞서는데 물량면에서는 저그가 앞설 수밖에 없고 여왕까지 있거든요. 타임도 최대한 후속병력 데리고 와가지고 고급병력 살려보려고 하는데 일단 고급병력 많이 잡혔고요. 세랄은 고급병력 많이 살렸습니다. 그리고 타임의 병력들이 어느 정도는 세랄의 병력들과 대치를 해줬기 때문에 경기를 이어나갈 수 있는 물량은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뮤탈리스크 같이 견제하고요. 타임도 물량 잘 뽑는데요. 일꾼 더 찍어주면서 세랄 점막 넓히고 멀티 쭉쭉 늘리고 있습니다. 세랄의 플레이는 예술에 가깝다라는 평가를 해드리고 싶네요. 모든 경기, 오늘 박령우와의 두 세트, 김동훈과의 두 세트, 지금 타임과의 첫 번째 세트, 지금 오 세트 동안 사람으로서 이 정도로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좋은 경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울트라리스크를 넘어갈 수도 있는데 가시지옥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시지옥 가려면 보통 지금 히드라리스크 구를 올리거든요. 근데 히드라리스크 구를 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울트라리스크 저글링 맹독충 울링링으로 넘어갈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한 번의 타이밍 실패 이후에 당분간 계속 버텨봐야 되는 타임, 최대한 수비를 하기 위해서 병력을 집결시켜 놓고 있고요. 뮤탈리스크 살짝 올라가서 포탑 한번 파괴, 더 무리하지 않은 채로 일단 주도권 가져가는 느낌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포탑 쭉쭉 건설하면서 토르도 뽑아주고 있고요. 이제 이백이 찬 상황 한번 내려와 볼 수 있습니다. 해변 불공 땅거미질의 의료선, 포탑을 믿고 병력들을 많이 내보냈거든요. 세랄의 맹독충 돌리기는 쉽게 제압당했습니다. 뮤탈리스크 현재까지는 수비 잘해주고 있고요. 타임 병력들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과연 어느 정도의 타격을 줄 수 있을까요?
자, 점막 날리면서 감시탑 장악했고요. 땅거미지뢰 해병, 그리고 깨알 같은 일벤시. 오, 타임 정말 빠르게 내려가는데요. 세랄 상대로 주눅 들지 않고 바로바로 내려가면서 일단 컨트롤 교정 걸고 있습니다. 상계 계속하고 있고요. 해병, 불곰, 토르, 땅거미지뢰 상계에 적당하게 해놨습니다. 자, 세랄의 병력이 아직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상황이 아니었다 보니까 타임의 병력들이 아직까지 주둔을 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추가 멀티도 때려주고 있습니다. 맹독충 한번 굴려보는데요. 토르 뒤로 태워주면서 맹독충을 제거하는 모습. 그러면서 해병들은 뒤에서 상계 잘했어요. 오, 타임 컨트롤 좋은데요. 굉장히 좋은 컨트롤 교전을 보여주고 있는 타임. 타임 상계하지만 뮤탈까지 돌아온 상황. 저글링 맹독충 뮤탈리스크가 상대방의 병력을 괴멸시키고 있어요. 뮤탈이 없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저글링 맹독충 단순한 병력들과의 교전이었기 때문에 허리를 돌려주면서 상계를 하면서 이득을 봤지만 뮤탈이 포함되다 보니까 모든 병력들이 이제 뮤탈한테 어그로로 끌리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저글링 맹독충이 힘을 발휘하게 되고 라인이 무너지면서 다시 한번 세랄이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타임도 이제는 사령부 막 지어주면서 유령 해방선 라인 그리기로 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공격 가면 갈수록 세랄의 유리함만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글링 맹독충 뮤탈리스크 행성요새 깨기 위한 적절한 숫자 배치했고요. 적절하게 행성요새, 와 진짜 적절해. 야, 저거 <laughs> 병력 계산을 어떻게 한 거지? 정말 적절한데요. 다시 한번 세 시 쪽으로 들어갔지만 세 시 쪽에는 이제 병력이 있었기 때문에 뒤로 빠집니다. 저글링 맹독충 다시 한번 파고 들고요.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적극적으로 병력 싸움 걸어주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시 쪽으로 저글링 다시 한번 공격, 하지만 타임 잘 막아주고요. 타임의 경기를 냉정히 봤을 때 지금 굉장히 좋아요. 저그전 한정으로는 오늘 삼 등을 할 수도 있는 김동원보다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맹독충 굴리기. 오, <laughs> 좋아. 이 와중에 상계. 이 와중에 상계. 저글링 뮤탈리스크 살짝 하다 뒤로 빠지고요.
세랄의 업그레이드 곧 있으면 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김동원은 토스한테 안 질 거예요. 지금 테테 거의 김동원 대 타임이 삼 등 싸움이 될 가능성이 너무. 세랄도 사람 역시 보지는 못했고요. 울트라기 때문에 유령이 없어도 충분히 컨트롤 싸움이 됩니다. 왜냐? 울트라기 때문이죠. <laughs> 아, 이런 말을 내가 하고 싶진 않은데 울트라기 때문에 테란도 해병불곰 땅거미지리로 충분히 싸울 수 있습니다. 저글링 맹독충, 뮤탈리스크, 아, 빈집 계속. 잠복 맹독충 또 하나 있어요. 저 돌이랑 겹쳐 있어요. 점막 쭉쭉 펼쳐주면서 여러분들 경악인 미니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맵 여기, 와, 이거 완전 차행성이 아니고서요. 뭐 이런 미니맵 나올 수가 있을까요? 점막이 꾸준히 펼쳐지면 열한 시까지 이어져 있고요. 그 와중에도 타임 정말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 세랄도 인간이야 라는 상황이 나오면은 충분히 역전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 울트, <laughs> 울트라기 때문에. 해병불검 허리 돌려주고요. 해방선도 찍어주면서 물량 확보 잘해주고 있습니다. 타임. 아니면 또 뮤탈리스크가 본진에서 또 괴롭혀주고 있고요. 땅거미지를 배치하면서 해병불검. 과연 싸움은 어떻게 되나요? 전차도 왔고요. 토르도 있고요. 싸움 나쁘지 않은데요? 테란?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아요. 오, 근데 토르 고쳐줘야 됩니다. 저 토르들 손대면 톡하고 터져요. 시계를 떨어뜨린다든지 건설로봇 데리고 와서 고쳐야 되고, 지금 돈을 어마무시하게 먹고 있는 저거기 때문에 방금과 같은 규모의 전투는 계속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걸로 타임이 역전을 못해요. 뮤탈 저글링 맹독충, 뮤탈 더 찍어주는 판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궤도사령부 옮겨주고요. 하단 쪽에 감시탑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든 저거한테 압박을 주고 하단 쪽에 멀티를 다 장악하겠다는, 그러니까 맵을 세로로 양분을 하자라는 타임의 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토로 체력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요. 소수의 해병들만 살짝살짝 나가서 점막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더 뽑아서 이런 상황에서의 빈집털이, 와, 이거 테란 입장에서 너무 까다롭겠는데요. 저걸 올려보내면서 땅거미지를 쿨 빼고요. 땅거미질에 있는 거 하나 점사 못했고요.
뮤탈 더 찍어서 갑자기 뮤탈 저글링. 지금 따라오는 병력도 해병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해병 또 잡히고요. 땅감이 이제 또 끊기고 정신 사납게 경기를 풀어나가지고 있는 세랄. 나오는 해병들 계속 끊어먹고 있습니다. 왜냐면 뮤탈리스크 업그레이드가요, 일 둥지탑인데 공방 이 업이 되어 있어요. 울트라 간 다음에 다시 뮤탈 가는 거는 와, 이건 굉장히 까다로운 전술이. 저글링 또 옵니다. 니가 와, 니가 와요. 그러니까 지금 공격은 못 가고 수비하러 왔습니다. 이토르, 빨피 이토르. 세랄 경악스러운 경기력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타투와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을까요? 디엔에이가 있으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고점일 때의 경기력은 그 어떤 스타크래프트 출신 선수들보다 세랄이 제일 그냥 인간 같지 않아요. 항상 제일 인간 같지 않습니다. 인간미가 없어요. 좀 혐오가 될 만큼 이런 경기를 할 수가 있겠을 정도로 경기를 해주거든요. 와, 타임은 계속 수비하고 있고 열한 시 쪽에 스캐너 탐색했는데 열한 시뿐만 아니라 열한 시 반 쪽 테란 멀티와 굉장히 가까운 쪽도 지금 부화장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일단은 빨리 해병을 보내야 되고요. 저글링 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역시 울트라. 어, 좋은 장면 보여주는데요. 울트라. <laughs> 울트라. 일단 히드라 뽑습니다. 어, 이거 울트라 갔다가 뒤늦게 가시지옥 가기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 맹독충 저글링 울트라 뮤탈리스크 소모전 가는데 어, 잘 버티고 있는 테란입니다. 이거 울트라로 못 끝내겠다 판단했어요. 가시지옥 준비합니다. 차라리 힐링링이 훨씬 낫겠어, 지금 상황에서는요. 토르 왔다갔다 거려주면 뮤탈을 대처하고 있고요. 추가 멀티 빨리 가져가야 되는 타임. 지금 열한 시 쪽 라인을 다 먹은 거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타임이 견제를 안 합니다. 일단 수비부터 완벽하게 하자라는 생각이고요. 이쪽 사령부 에너지 만땅이거든요. 지금 수비하면서 사령부 에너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지게로봇을 쓴다던가 뭐 스캐너 탐색을 쓴다던가 해서 에너지를 다시 채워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스타투 울트라는 좋습니다. 좋아요. 좋을 뿐이야. 최종 병기가 아닐 뿐이지. 쓸만합니다. 프로게이머들이 안 좋으면 절대 뽑지 않아요.
맹독충 두 개 잠복돼 있죠. 저기 burrow 돼 있습니다. 범행. 가시지옥굴을 동시에 두 동 건설해주면서 바로 가시지옥 업그레이드 두 개 다 준비하고 있는 세랄. 그래서 맹독충 잠복 다시 한번 해놓고요. 다섯 시 쪽 저그로, 저글링으로 어그로를 끌면 병력이 올 거기 때문에 맹독충으로 해병 불곰을 많이 잡겠다라는 그런 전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끌어들이고 있어요, 그쪽으로. 오! 오! 와! <laughs> 움직임 진짜. 정신없는 상황에서 저게 유도하는 걸로 절대 안 보입니다. 우리 눈에 유도하는 걸로 보이지. 까다롭죠. 일단 타임. 지금 유령사관학교 올린 타이밍 나쁘지 않습니다. 어떻게 다섯 시 확보하고 유령만 뽑아주면 반땅 싸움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경기마저도 타임. 확실히 오늘 경기하는 테란들 중에서는 일반적인 저그전을 제일 잘하고 있어요. 오늘 조중혁도 했고 뭐 굉장히 많은 선수 하지 않았습니까? 김동원도 했고 김도욱도 했고 굉장히 일반적인 bionic으로 잘해주고 있거든요. 정석에 가까운 플레이. 아니요, 순식간에 가시지옥으로 전환한 세랄. 가시지옥 배치하면서 저글링 울트라리스크 맹독충 히드라 갑니다. 본진 장악. 아, 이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시지옥까지 생각을 하고 경기를 풀어나갈 수는 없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수혈하면서 버티고 있는 가시지옥 라인. 하지만 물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일단 버틸 수는 없는 세랄. 타임이 본진 장악 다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세랄 난전도 기가 막히고요. 타임도 그래도 여기서 한 번에 건물 다 띄우고 이런 판단을 한 건 좋습니다. 하지만 더 밀어붙일 수 있는 동력이 있냐고 봤을 때는 애매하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맵 상단 쪽에 자원은 거의 다 떨어졌어요. 테란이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경우의 수는요, 이 다섯 시 쪽 자원을 인질로 삼아서 니가와 메타를 해야 되는데 세랄 알기 때문에 막 밀어붙입니다. 지지.